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 병이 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나를 갑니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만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예, 가자. 바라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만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나 착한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차렷 경례. 야, 진짜 잘한다, 잘해. 내가 이렇게 잘하는지 나도 몰랐어. <laughs> 우리 물 어디다 갖다 놨대요? 네, 거기서?
아니야, 그때 이렇게 돌아다녀야 돼. 저렇게 배워야 돼.
날이 갈수록 시간이 말해주는 거야.
그나저나 오늘 날씨 참 좋지요? 날씨 참 좋지? 그리고 우리 여기 펭귄 언니, 펭귄님, 내가 사실은 언니 전화번호를 영종도 감독님한테 물어봐서 알아. 그런데 나는 전화를 잘 안 해. 어디 갈 때. 나 전화 한 번도 안 하지. 왜? 부담될까봐. 응. 우리 여기 현만이 오라버니하고 언니하고도 아시겠지만 전화 어디 갈 때 오신다고 그래도 모르니까 오지마 이래버려. 응. 전화 잘 안 해. 언니 전화번호 아는데 안 한다고 혹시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전화 잘 안 해. 왜냐면 부담될까봐. 근데 오늘 날씨도 좋고 많이 오셨다. 시간이 짤막짤막하기 때문에요. 제가 이제 그래도 30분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그냥 이쁜이들 그냥 많이 왔다. 그냥 고장난 오빠들도 많이 왔다. <laughs> 우리 단장님 인기에 걸렸다. 그래서. 김경경님 어서 오세요. 이영만 오라버니 어서 오세요. 고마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꽃피면 오신다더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신다더니 믿었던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 내가 너무 순진했었다. 사랑을 이 순간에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영원을 맹세하는데 못난 세만 똥뿐이 그래도 나는 기다릴 거야. 당신 너무 사랑하니까. 장고치냐고 돈 쳐가지고 몰라. 피면 오신다더니 세월면 오신다더니 토마토 내가 벌써 내가 너무 바보였습니다. 사랑하는 이 순간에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영원을 맹세하네. 오늘만큼의 세상도 그대로 나는 사랑할 거야. 당신도 사랑하니까. 그대로 나는 사랑할 거야. 당신도 좋아하니까. 야, 오늘 그냥 사람이 150명 온다고 그래가지고 150명이 오신다고 그래가지고 옷을 오늘은 그냥 대충 입었지 내가. <laughs> 석가산 감독님 어때요? 나 이런 옷 잘 안 입잖아. 한복을 주로 입는데 오늘 이 옷 입었더니 귀여워 보이지 않아요? 내가 사실은 남자들이 잘 모르는 면이 있어. 겉으로는 쌀쌀맞아 보여도 엄청 귀여워요. <laughs> 진짜. 야, 오늘 날씨도 좋고 더웁네 더워. 아까 우리 지호품바님이 처음에 나가서 할 때 무슨 일이 있어도 목도리 안 벗는다고 <laughs> 그러더라고. 나도 어떠한 일이 있어도 목도리 안 벗을 거예요 오늘은. 그냥 가수들 오늘 저기 뭐지? 가수분들인 것 같아. 이 언니는 딱 스타일이 답이 나와. 속일래 속일 수가 없다 언니야. 남달라 남달라 이 노래하시는 분들은. 그지? 남달라.
아, 지금 주면 어떻게 이따 해줘야지.
감독님 나 애인 있어. 그렇게 <laughs> 신청곡이야? 아, 알았어. 이렇게 안 해줘도 나 줄 건데. 야, 역시 분위기 있어 우리 펭귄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이거 잘 좀 보고 좀 배워요. 그냥 못 떨어지게 돈만 갖다 주지 말고 이렇게 꽂아서도 주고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이 꽃을 어디로 던질까? 던지면은 꽂아서 <laughs> 갖고 와야 돼. 여기 앵갱견 오라버니들, 야, 하나 받아요. 이거 자, 받아요. 자, <laughs> 그래, 받아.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한 번 더 던져야겠다. 받아! <laughs> 자, 다시 이제 온다. 조금 있으면 이제 꽃이 나한테 다시 와. 자. <laughs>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가버린 사람. 모래 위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가슴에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가버린 사람. 모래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세월에 다 던져버려요.
차렷 경례입니다. 감독님 어때요? 입맛에 맞았어요? <laughs> 저기 앵경 낀 여자들은요, 저런 분을 조심하시고 이런 분을 잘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지금 아장 엇방이에요. 꽃 갖다 줬더니 도로 갖다 딴 여자를 줘버렸다. 저런 여자, 저런 남자 조심하고 이런 남자를 눈여겨봐야 합니다. <laughs> 네. 그래도 사람이 오고 가는 현찰 속에 정이 있다고 어떻게 그거를 남 갖다 주냐. <laughs> 감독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은 진짜 제가 오래간만에 뵀다, 그지? 네. 우리 감독님은 어디를 많이 잘 돌아다니시더라고. 그런데 바쁘시더라고. 나 있는데도 좀 오고 그래봐. 내 것 좀 그렇게 찍어줘봐요. 내가 물어주고 핥아주고 빨아주지. <laughs> 오늘은 야한 얘기 안 하려고 그랬더니 결국엔 또 나왔다. 씨. 어? 나 이제 디스코 메들리 하나 가야 돼. 어? 디스코 메들리 1번 하나 가고, 어? 아니 그래도 하나 가야지 뭘 그런 게 다 있어. <coughs> 아니 그래도 30분은 해야 될 거 아니야. 30분은. 에이 진짜 씨 하다 말하다. 앉으세요. 저 가요. 앉아요. <laughs> 얼른 와요. <coughs> 나오는 거야?
어이 언니 조금 이따가 또 해요. 그거는 안 걷어가도 되는데 그냥 나 줘. 하나만 줘, 하나만. 돈도 없는데 뭘 꽂아요? 감사하니. 복 받으셔요. <laughs>